행복을 열어가는 방송, 희망을 열어가는 방송, 더원티비.
네, 뉴스인 현장 김경훈입니다. 벌써 달력 한 장을 달랑 남겨놓고 있는 이천십오 년. 세월이 유수와 같다는 말 저희만 느끼고 있는 것입니까? 한 해를 마무리하는 지점에서 저희 더원방송이 각 분야 특별한 계층 없이 릴레이 인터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 더원방송 백인 인터뷰, 줄여서 사람 인자를 넣어 백인터뷰라고 합니다만, 아, 진행의 경기 뉴스센터 김정순 부장이 직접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오산시의회 문영근 의장을 만나봤다고 합니다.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의장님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첫눈도 왔는데, 그래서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아, 네. 이렇게 첫눈 오는 날 만나는 인연은 어, 무엇보다도 좋은 사람하고 만나야지 좋은 인연 같습니다.
네. 아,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좋은 상 받으셨죠?
네.
음, 어, 수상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제가 부족한 사람인데 의장으로서 과분한 거죠. 어, 먼저 저희 동료 의원들이 당연히 받아야 되는데 에, 저 의장한테 에, 양보한 거라고 생각하고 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수상 요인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글쎄요, 어, 제가 볼 때는 어, 의원들이 어, 기본적인 소양을 높이기 위해서 어, 의원들의 맞춤형 아카데미를 개최하고 그다음에 현장 역량을 높이기 위해서 어, 현장 중심의 의정활동, 그리고 전국 최초의 한글 어, 의원 배지를 어, 전국으로 활성화하는데 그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칠 대 오산시의회 의정 방향이 무엇입니까?
네. 어, 제칠 대 의회는 지난 어, 이천십사 년 유월 사일 날 어, 오산 제칠 대 의회가 어, 전 육 개 동에서 일곱 명의 의원이 당선이 됐는데, 어, 먼저 무엇보다도 의원들 간에 어, 당을 떠나서 지역의 시민의 입장에서 의정활동을 하고자 하는 그런 어, 방향을 의원들 간의 합의가 잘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만장일치로 의장이 됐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어, 오산시 칠 대 의회는 어, 시정과 아, 견제하는 어, 적어도 어, 시정과 의회가 이 양축으로 이, 어, 오산시를 어, 이끌어가는 그런 수레바퀴 역할을 하고 간다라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의장 취임하신 지가 벌써 일 년 육 개월쯤 됐죠.
네.
네. 그러면 어느 시책에 주력하셨고 또 그리고 잘한 일로 평가가 받았다면 어떤 것이 있습니까?
어, 무엇보다도 어, 의원들과의 소통의 가교 역할을 하는데 주안점을 맞춰서 어, 적어도 의원 한 분 한 분의 에, 의정활동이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것을 지원하는 역할에 이제 첫 번째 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네. 저기 경기도 처음으로 의원 배지를 한글로 네. 하셨는데 어, 전국으로 확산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셨다면서요?
네. 어, 오산시 의원 중에 김영희 의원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어, 한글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갖고 어, 의원 배지를 한글로 상용하는데 어, 의원 발의를 해서 경기도로 확산했고, 경기도 의장단 협의회에서 어, 전국 의장단 협의회에 안건으로 채택되어 전국으로 보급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그 오산시의회가 최초로 지금 전국에서 최초로 한 건가요?
어, 전국에는 오산시 의회보다 먼저 한글화한 의회가 있었는데 이것을 어, 전국으로 한 의회는 오산시 의회에서 추진한 겁니다.
네, 전반기 의장으로서 꼭 이루고 싶은 일이 있으시다면 무엇입니까?
네, 감사합니다. 어, 무엇보다도 열심히 공부하고 일하는 시의원상을 만드는 것이 어, 오산시 의회의 의원의 자랑이라는 생각으로 어, 만들고 싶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어, 시의원은 이제 풀뿌리 민주주의의 어, 기본을 이루는 다 구성한 음, 단체인데, 의원들이 한 분 한 분의 역량이 시민들한테 펼쳐질 때 바로 올바른 의회상을 만드는 거 아닐까 생각을 하고, 오산시 의회가 제가 의장으로 있을 때 아주 모범적인 그런 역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산시의회의 기능과 역할이 있다면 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어, 의회의 기본적인 어, 본질은 집행부를 어, 감시하고 견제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 어, 집행부 입장에서 볼 때는 의회가 어, 권위적일 수 있고 또, 어, 또 지나친 어, 의견을 내세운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지만 어, 의회는 시민들을 대변하는 입장에서 집행부를 견제하고 감시, 감시하는 것은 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어, 그런 견제와 감시를 통해서 어, 상호 간에 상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어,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견제만이 어, 능사가 아니지만 견제를 통해서 의회의 역할이 강화되고 강화되는 가운데서 오산시가 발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산시의회 전 의원이 어, 사회복지 분야에서 봉사활동을 하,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오산시 의회가 어, 사회복지 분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의원으로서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오산시에는 어, 사회복지 분야의 예산이 약 천이백억 이상의 큰 어, 비용이 발생되는 만큼 어, 오산시 의원이 각 분야에 있는 소외된 계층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넓히고 또 봉사활동을 하는 어, 각 단체에 대해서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직접 현장에서 체험을 통해서 어, 익혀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어, 여름에 어, 방문간호사를 통해서 어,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볼 수 있었고, 또 어, 사회복지 단체를 통해서 어, 직접 도시락 배달을 경험하면서 어려운 이웃들에 대한 현재의 진행 상황을 직접 몸으로 느끼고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의원들에 대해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과 의원들이 해야 되는 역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의원님이시기 전에 또 음, 도시락 배달은 꾸준히 해온 걸로 알고 계신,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어, 그 전하고 지금하고 했을 때 그 느낌이 또 다른 게 있나요?
어, 느낌이 다르진 않고 늘 할 때마다 어, 좀 부끄럽고 또 어려운 이웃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노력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네, 오산시의회 어, 과제와 그 개인 의장으로서 개인의 과제가 네.
네.
있다면 무엇입니까?
어, 먼저 어, 오산시는 현재 당면한 현안 문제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특히 인근 도시 동, 동탄이나 어, 또 용인이나 평택에 비해서 경쟁할 수 있는 도시로 성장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오산시 의회에 정책 대안 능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 또 정책 분석 능력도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더 발로 뛰는 오산시 의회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
또한 또 개인적인 부분에서는 시민들과 가까운 그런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관용차를 이용하지 않고 버스로 출퇴근을 한다든가 또는 걸어서 출퇴근을 한다든가 오산시 자전거 도로를 활용해서 자전거로 시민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어, 무엇보다도 어, 곳곳에서 삶의 현장 곳곳에서 어, 살아가는 사람들의 현장의 삶을 함께 공감하는 그런 의정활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뭐 의장님이시기 전에 그러니까 지인들의 말씀을 들어보면은 이렇게 소통의 달인이라고 그러시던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제가 그렇습니까? <laughs> 어, 저는 어, 소통의 원칙은 상대방 이야기를 잘 경청하는 것이 소통의 첫 번째인데, 어, 어떤 그 관점에 따라서 어, 상대방이 생각하는 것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왕이면 어, 상대방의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고 어, 귀담아 듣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아주 작은 이야기라도 어, 귀담아 듣, 듣고 그분들의 세심한 부분까지도 관심을 가져주는 것이 당연한 어, 도리 아닌가 이런 생각합니다.
네. 오산시 시조가 까치에서 까마귀로 바뀌신 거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구체적인 어떤 그 계획이 있으신가요? 음.
아, 저는 이 도시의 정체성에는 물론 어, 그런 시, 시조나 시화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산 같은 경우에는 어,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과거에 비둘기로 어, 돼 있었고 또 개나리로 돼 있었는데 오산의 정체성에 맞는 까마귀와 또 매화로 바꾼 거는 향후 오산시의 발전을 위해서 상당히 필요했던 부분이다라고 저 이해를 하고요. 이것이 지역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 거냐라고 본다면 일단은 어린 학생들부터 어른까지 오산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중요하다. 그래서 어, 내 지역에서 살고 있는 어, 시민으로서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봅니다.
그럼 시에서 이거를 그 알리는데 어떤 음, 일들을 할 수 있는지
네. 여기에는 시민들의 좀 다양한 아이디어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싶고요. 어, 이런 어, 시화나 시조로 어, 인해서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오고 그것이 지역에 에, 홍보할 수 있는 이런 또 지역의 어, 경제하고도 맞물려서 뭐 상품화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상품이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더 오산을 어, 더 외부적으로 알리는데 큰 기여를 할 거라고 믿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어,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어, 어, 캐릭터를 개발하는데 뭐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뭐 좋은 말씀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신다면.
아, 제가 감사합니다. 어, 오늘 첫눈이 왔습니다. 어, 온 세상을 하얗게 덮은 이 첫눈처럼 오산시가 정말 어, 깨끗한 정치가 되고 또 시민들이 밝게 웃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올해 한 해는 정말 여러 가지 의미가 많았습니다. 어, 평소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할 수 있었는데요. 어, 일단은 시민들의 가까운 어, 삶의 현장에서 같이 에, 몸을 부딪히면서 시민들을 이해할 수 있었고, 또 광복 칠십 주년이 돼서 국가적으로도 의미가 있는 한 해였고, 또 오산시는 어, 시조와 시호가 바뀌면서 오산시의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한 해였고요. 오산시 의회는 무엇보다 소통이 원활한 그런 시의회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남은 어, 십이월 한 달 남았는데 이 십이월 한 달은 오산 시민 모두가 한 달 통해서 나머지 어, 한 해를 잘 마무리되고, 무엇보다도 가정이 화목하고 또 친구 간의 우정도 좋고 어, 같이 함께 일하는 어, 그런 동료들한테도 좋은 어, 의리를 갖는 그런 화목한 한 해로 마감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김정순 릴레이 인터뷰. 오늘은 오산시의회 문영근 의장님을 찾아뵙습니다. 김정순의 릴레이 인터뷰 여기까지입니다.